수상한 신통방통 식당부터 읽어볼까? 우와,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음?
음, 치!
치!
짜잔! 세상에서 가장 맛있고 신기한 음식으로 가득한 신통방통 식당으로 오세요. 오, 배고파. 용이가 엄마와 시장에 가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때 종이 한 장이 슉 하고 날아왔어요. 신기한 음식이 가득하다고? 어, 맛있겠다. 용이는 신통방통 식당으로 찾아갔어요. 식당 앞에 오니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났어요. 여기가 신통방통 식당인가? 용이가 식당 문을 살며시 열었어요. 아! 용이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슝, 어서 오세요. 어, 여기 여기 만두 만두. 어, 라면도 나왔어요. 으, 맛있겠다. 꽈배기도 있어요. 돈가스도 있고. 슝, 목이 긴 기린이 국수를 먹고 있나? 여기 매운 떡볶이랑 오뎅도 있네. 어묵도 있네.
맛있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여기 젓가락, 숟가락, 컵, 도마, 칼, 찜기, 물통, 냉장고, 부글부글부글. 어서 오세요, 손님. 주전자가 용이의 발을 잡아 끌었어. 용이가 자리에 앉자마자 컵이 탁! 주전자에 물이 쭈르륵. 으러처처. 자, 좀 따라라. 손님, 무엇을 드시겠어요?
커.
음, 컵도 있어. 용이는 메뉴판을 조심스럽게 보고 말했어요.
참. 아.
음, 거진다 김밥 주세요. 주전자가 주방을 향해 크게 소리쳤어요. 여기 거진다 김밥 하나요? 아, 깜짝이야.
맛있겠다.
음, 주방에서 음식을 바쁘게 만들기 시작했어요. 으하하, 그럴 줄 알고 밥을 하고 있었지.
아, 이거 말해봐, 이거 말해봐.
끙, 밥이 거의 다 되었어. 모두 모두 물러나. 뻥! 치!
뻥치.
밥이 다 됐으니 내가 나설 차례군. 주걱이 달려와 뜨거운 밥을 그릇에 퍼 담았어요. 으, 뜨겁지만 찬차. 사사사사사사사. 이번에는 후.
이거, 이거, 이거.
타기 전에 빨리빨리 볶아. 채소는 우리한테 맡겨. 프라이팬과 뒤집개가 채소를 달달달 볶았어요.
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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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판판한 도마 위에 김밥 재료가 차례차례 누워요. 뭐뭐가 있어요? 김밥 재료 한번 볼까?
이거, 이거.
일 번 단무지 벌라당, 이 번 어묵 벌라당, 삼 번 오이.
나, 어, 오이김밥 좋아하는데.
그래요.
그리고,
사 번 시금치, 오 번 햄. 자, 이제 순서대로 누워보세요. 모두 자리를 잡자 장갑이 김밥을 돌돌 말아요. 아, 숨 막혀. 자, 이제 꾹꾹 꾹꾹 말아주면 끝. 무슨 소리? 아직 안 끝났어. 칼이 송송송 김밥을 썰어요.
아마 여기, 여기.
어, 아야, 살살 좀 해. 손님이 먹기 좋게 썰어야 완성이지. 아, 손님이 기다리니 어서 가야지. 쟁반이 김밥을 담은 접시를 머리에 휘고 급히 달려가요. 여기요, 김밥 나왔어요.
김, 김, 김치.
어, 젓가락, 포크, 어, 김치, 물도 달려가요.
김치가 달려가요.
거진다 김밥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거진다 김밥은 어떤 맛일까? 용이는 김밥을 입에 넣고 오물오물 씹었어요.
어, 잠깐, 잠깐, 잠깐.
그런데 꿈틀꿈틀 용이의 귀가 점점점 커지는 거예요. 어, 내 귀가 이상해. 흐흐흐, 어서 먹어라. 주위를 둘러본 용이는 깜짝 놀랐어요. 오, 오, 뽀글뽀글 라면이 최고야. 사자의 머리가 뽀글뽀글. 뿡뿡 돈가스 정말 맛있어. 악어가 방귀를 뿡뿡. 코끼리, 코끼리는 베베 꽈배기를 먹었더니 코가 베베 꼬였어. 또 카멜레온은 불나떡볶이를 먹었더니 입에서 불이 나와. 길쭉길쭉 어묵을 먹었더니 몸이 길쭉해졌어. 불, 부풀어 만두를 먹었더니 입이 부풀었네. 와, 노래 카레라이스를 먹었더니 얼굴이 노래졌어. 어떻게 된 거야? 그때 찜통이 식탁 사이로 오가며 외쳤어요. 만두 시키신 분 부풀어 만두요. 아무도 대답하지 않자 찜통이 용이에게 왔어요. 만두 하나 맛볼래? 용이가 쳐다보자 찜통이 갑자기 뚜껑을 푹 열었어요. 으아! 용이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용이야, 괜찮아? 왜 그래? 엄마 목소리에 용이가 정신을 차렸어요. 눈앞에 식당 아저씨가 찜통 뚜껑을 열고 있었어요. 만두가 다 익었네. 용이야, 배고프지? 새로 생긴 식당인가 봐. 우리 여기서 김밥을 먹을까? 간판을 본 용이는 고개를 가웃가웃 했어요. 어? 신통방통 식당이잖아? 용이는 신기해하며 엄마와 식당으로 들어갔어요.